말씀하시는 성령님.
안녕하세요. 누가 일구사팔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샬롬.
오늘의 본문 말씀.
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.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 말씀. 아멘.
바로 이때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성령님은 우리가 궁금할 때, 힘들어할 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. 이 성령님이 누구십니까? 팔 년 된 중풍병자 애니아를 일으키라 하신 분이며 죽은 다비다를 살리라고 하셨던 분이십니다. 그 성령님께서 지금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너를 찾아온 이방인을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고 하셨습니다. 이처럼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. 이런 모험과 흥분이 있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. 고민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. 우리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. 성령님의 음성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소서. 아멘.
오늘의 말씀 암송.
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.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. 아멘.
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